자, 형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영상을 찍게 됐는데, 오늘은 라오스 비엔티엔 클럽에서 이제 여자를 이렇게 할 수 있는, 친해질 수 있는, 아니면 이렇게 좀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지금 일단 뭐 비엔티엔에는 정말 많은 클럽들이 있습니다. 뭐 현지인들이 가는 뭐 페토페나 하트비트나 또 있는데 생각이 안 나네요. 세네 군데 클럽이 있고, 그 다음에 클럽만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, 그리고 업소 여자들이 많이 가는 클럽이 와컵, 그러니까 왓츠업이라고 해가지고 와컵, 현지인들이 와컵이라고 합니다. 왓츠업 클럽이랑 그 다음에 뭐 오스카, 그 다음에 TG, 뭐 다옥캄, 뭐 디플러스 이렇게 있는데, 제가 뭐 두 번째 말씀드린 데는 다 업소 여자분들이 되게 많이 오세요. 근데 우리 형님들이 뭐 진짜 잘생기거나 아니면은 태국말을 진짜 잘하거나 라오스 말이나 정말 잘한다 라고 하시면은 어딜 가서든 그냥 다 먹힙니다. 네, 다 먹히는데, 사실 제가 이제 라오스 와서 <laughs> 이렇게 보면은 저도 그렇지만 라오스에 계시는 분들이 그렇게 나이가 젊은 분들이 많지는 않으세요. 되게 보통 40대부터 60대까지 되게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오시고, 젊은 분들은 다 이제 그냥 잠깐 뭐 20대나 30대 초반 같은 경우는 그냥 잠깐, 그냥 4박 5일, 5박 6일 이렇게 잠깐 오시는 분들이 많고, 그 다음에는 되게 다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곧 있으면 아파트로 이동을 하는데, 거기도 한국인들이 되게 많은 아파트라서 사실 이렇게 영상 찍는 게 되게 조심스럽긴 한데, 아무튼 클럽, 그러니까 우리 형님들이 클럽을 오셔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, 왜 그러냐면은 저도 사실 한국에 있을 때 클럽을 안 가봤습니다. 네. 제 나이가 이제 좀 있다 보니까 이제 40대 초반입니다. 40대 초반인데 나이가 있다 보니까 사실 뭐 클럽, 제가 또 지방에 살다 보니까 클럽을 잘 안 가요. 뭐 가도 뭐 나이트 클럽이나 가고 그러지. 그래서 클럽을 안 가는데, 이제 제가 4개월 전에 왔을 때, 그때 클럽을 이제 비엔티엔에서 많이 갔죠. 근데 사실 혼자 클럽 간다는 게 말도 안 되잖아요. 창피하고. 어떻게 클럽을 혼자 가냐라고 했는데, 저도 이제 라오스 좀 살아보고 이제 클럽도 혼자 몇 번 가보고 하다 보니까 전혀 그런 창피하거나 그런 게 없어지더라고요. 신기하게도. 어차피 뭐 아는 사람도 없고 뭐 그러다 보니까 우리 형님들이 이제 혹시라도 오셨다고 하면 그냥 부담 없이 그냥 클럽 혼자 가셔도 됩니다. 충분히 가능합니다.
그래서 이제 일단은 라오스 비엔티엔에 있는 클럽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일단 제가 자꾸 왓츠업 얘기를 하는데 왓츠업이 그나마 제일 싸고 현지인들도 많이 오고 중국인들이 거의 없습니다. 거기는 중국인들이 아마 10%도 안 돼요. 거의 한국인 50%, 라오스 여자 50%, 아니 아무튼 뭐 한국인 40%, 중국인 10%, 라오스 사람 50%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곳이고, 그리고 이제 일단 클럽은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서울 클럽 같은 경우는 어떤지 모르겠는데, 이 와컵, 그러니까 왓츠업 같은 경우는 그냥 <clears throat> 보통 한국 식당 같은 경우는 손님이 오면 이제 자리를 안내해주고 이제 술을 시키고 이렇게 주문 받고 하잖아요. <laughs> 근데 여기는 가도 별로 안 쳐다봅니다, 직원이. 그래서 자리를 딱 잡고 이렇게 있으면은 직원이 그때 와요. 술 먹을 거냐? 먹을 거다. 그러면 술을 시킵니다. 근데 술이 되게 싸요. <laughs> 술이 진짜 쌉니다. 맥주 3캔에 화장지랑 얼음 해가지고 어, 10, 15만 킵인가? 1만 원? 한국 돈으로 1만 원밖에 안 해요. 1만 원밖에 안 합니다. 어, 되게 싸요. 1만 원, 15만 킵이니까 지금 환율로 한 1만 원 정도 되는데, 그냥 이렇게 시키고 이제 계속 쳐다보시는 거예요. 이제 술 드시려면 술 드시는 거고, 술이 되게 싸요. 클럽이라고 비싼 것도 아니고. 그래서 이제 여기 서 있으면 그냥 춤춥니다. 춤추고, 일단은 제가 모르겠어요. <laughs> 무슨 자꾸 한국 클럽이랑 비교하기 힘든 게 제가 클럽을 안 가봐서 한국 클럽을. 근데 여기는 뭐 이렇게 픽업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, 이제 뭐 인사할 때 사실 좀 창피하잖아요. 혼자 있고 그러는데. 근데 여기서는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. 그냥 마음에 드는 뭐 여성분이 있으시면은 그냥 술잔 들고 가셔가지고 그냥 짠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짠 하고 마음에 들면 그냥 거기 계속 있으면 되는 거예요. 음. 계속 그냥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번역기로 이야기도 하고 막 물어보고. 근데 왓츠업 같은 경우는 거의 한 90% 정도가 업소 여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뭐 그분들이랑 어떻게 로맨틱하게 연애를 하실 생각은 사실 좀 힘들죠. 힘들고. 그리고 여기는 뭐 혹시라도 잘 되셔가지고 여자분이랑 잘 돼서 이제 나간다. 나가시고 뭐 이렇게 하룻밤을 하셨다 하더라도 그 여자들이 돈을 요구할 거예요. 일반인들이 있더라도 여긴 보통 그렇더라고요. 그냥 한국 남자들은 뭐 돈이 많은 걸 알아서 뭐 그런지 아니면 친구들이 그렇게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반인들도 돈을 달라고 그래요. 음, 워낙 힘들게 사는 친구들이니까. 그래서 뭐 안 그런 친구들도 있는데 보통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
그래서 저는 사실 뭐 이렇게 돈 주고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해본 적이 없습니다. 라오스에서 한 번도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데, 저는 별로 그런 쪽으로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그냥 클럽만 가고, 예, 뭐 이제 돈을 주고 한다거나 그런 건 해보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제 클럽 가셔가지고, 근데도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, 우리 형님들이 이제 진짜 할아버지처럼, 아니, 아예 그냥 생 아저씨처럼만 안 생기면 됩니다. 그냥 이 나라 아이들은 그냥 나이를 별로 신경 안 써요. 나이 신경 안 쓰기 때문에 그냥 뭐 가서 말 거시고 좀 괜찮다라고 하시면은 나가자라고 말하셔야 돼요. 근데 안 나갑니다, 애들이. 왜냐면은 또 파티룸 가서 2차까지 놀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뭐 어떤 형님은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. 그냥 돈 얼마 줄 테니까 나가자라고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고, 아니면은 연락처 받아서 연락하다가 나중에 만나서 하는 경우도 있고. 하지만 항상 돈은 따라온다라는 거를 생각하셔야 되고요. 아, 그렇습니다. 그리고 또 문화가 뭐 있을까요? 아, 죄송해요. 잠깐 제 방에 와가지고 보시면 제 방인데, 하루에 21,000원짜리입니다. 근데 21,000원짜리 숙소치고는 나쁘지 않아요. 개미가 좀 많아서 그렇지. 이렇게 보시면 수영장도 있고 쌉니다. 또 밤 되면 이렇게 저기 문도 닫아줘서 문을 잠가버려요. 그래서 되게 좀 치안도 좋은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또 가면은 또 이렇게 뭐 왓츠업 클럽 가면은 또 좀 신기한 걸 보시게 될 거예요. 그게 뭐냐면은 사람들이 막 풍선을 불어요. 막 풍선을 부는데 그게 그 해피벌룬이라고 해서 한때 한국에서도 잠깐 유행했던 그런 마약이라고 그래야 되나? 뭐 아무튼 한국에서는 마약으로 지정이 되긴 했는데, 약간 술, 뭐, 그 불면은 이렇게 정신이 좀 몽롱해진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뭐 마약은 아니고 아무튼 그런 거 많이들 하시는데, 아, 그런 건 웬만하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 저도 뭐 해보진 않았는데, 굳이 뭐 와가지고 뭐 그런 쪽에 또 중독될 수도 있는 거니까, 그렇고 뭔가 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제가 다 대답하고 이런 식이면 좋을 텐데, 혼자서 말을 하려고 하니까 뭐 마땅히 생각나는 것도 없고 대본이 없다 보니까, 아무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반인들 아니라 그냥 좀 여성분하고 좀 쉽게 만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왓츠업이라는 클럽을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. 일단 다행히도 라오스 여자들이 한국 남자를 그래도 좋게 봐주고 좋아합니다. 중국 남자보다는.
그래서 와컵을 추천을 드리고, 오스카나 티지 이런 데 있어요. 디플러스 이런 데는 좋아요. 시설도 정말 잘 돼 있고 정말 크고 뭐 약간 좀 비싸고, 하지만 거기는 별로 재미가 없다. 그리고 중국인이 너무 많아서 제가 뭐 중국인을 뭐 인종차별하는 건 아니지만 음, 좋은 친구도 많지만 되게 <laughs> 중국 문화 스타일이 그렇잖아요. 약간 좀 아무튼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런 걸 좀 봐 보니까 그렇게 됐고, 그리고 이제 뭐 클럽 일반인들 만나고 싶다, 난 잘생겼다, 그리고 키도 크다, 그리고 뭐 언어도 좀 된다라고 하시면은 뭐 D 플러스, 아 D 플러스가 아니라 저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아까 말씀드렸는데 뭐 로미오 클럽, 요즘 또 로미오 클럽이 떠오른다고 하더라고요. 로미오 클럽이랑 페투페, 페이스투페이스, 그 다음에 하트앤비트, 그, 갑자기 생각 안 나네. 아무튼 거기를 많이 가시는데, 거기를 가시면 진짜 다 일반인이에요. 거기 가면은 뭐 풍선도 안 불고 진짜 노래만 나오고, 어, 그렇습니다. 근데 거기서 만난 일반인이 만나자고 하니까 돈을 달라고 하더라고요. 참 이 나라가 <laughs> 이해하려고 해도 이렇게 쉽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뭐 와컵 가서, 왓츠업이라는 클럽 가서 아는 형님이 되게 오래 계셨어요, 라오스에서. 그래서 왓츠업 가시면은 뭐 딱 보면 나옵니다. 예, 업소인지 일반인인지. 그래서 일반인만 이렇게 꼬시는 형님이에요. 태국말을 잘하셔가지고 어, 그 라오스 사람들이 태국말을 거의 한 80% 알아듣거든요. 거의 90%까지. 그래서 그 형님이 이제 왓츠업 가셔도 뭐 업소 여자들은 아예 쳐다보지도 않고 그냥 일반인만 보는 것 같아요. 아무튼 뭐 이렇게 영상 찍게 됐는데 좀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